오늘 K리그 클래식 2017 18라운드 FC서울과 전북현대 먼저 홈팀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한빈 골키퍼, 김치우, 오스마르, 곽태희, 고요한, 이명주, 주세종, 이상호, 윤승원, 박주영, 조찬호 선수입니다. 이어서 원정팀 전북현대입니다. 홍정남 골키퍼, 김진수, 이재성, 김민재, 최철순, 이재성, 신영민, 장윤호, 로페즈, 김신욱, 이승기 선수입니다.
데얀 선수, 이동국 선수 대신해서 김신욱 선수가 오늘 스타팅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K리그 클래식 18라운드 FC서울과 전북현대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강하게 펼쳐주고 있는 서울이고요. 감아 올려줬습니다. 높게 일단 박스 바깥쪽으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5경기에 14골, 정말 폭발적이에요. 지금 공격수들의 어떤 그런 공격력이 지금도 위험했어요.
오른쪽으로
한 선수가 오버래핑을 좀 자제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로페즈가 중앙 돌파 시도합니다. 김신욱에게 원터치 측면으로 살짝 미끄러지면서 공을 잡습니다. 올려줍니다. 높게 그대로 라인을 벗어납니다.
아, 지금도 마지막 얼리 크로스가 조금 부정확했어요. 그렇지만 그런 과정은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은 상당히 좋아요. 이명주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을 하면서 공격 포인트를 지금 올려주고 있어요.
예.
지금 포항 시절 때도 그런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황선홍 감독이 저런 플레이를 보고 이명주 선수를 지금 보강을 시켰습니다.
모처럼 이 FC서울의 중원에서도 아기자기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FC서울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 키커는 김치우입니다. 5명의 수비수가 일렬로 골문을 방어하고 있는 전북현대. 감아 올려줬습니다. 헤딩, 허벅지 맞고 떨어지는 공. 홍장남 골키퍼가 급하게 공을 주워 들었습니다.
코스가 상당히 좋았어요.
코너킥 중앙으로 김신욱의 헤더!
슛!
양한빈 정면이었습니다. 스탠딩 헤딩이 저렇게나 강할 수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길게 헤딩. 신형민이 세컨볼을 밀어냅니다. 두 선수가 겹쳐 넘어졌습니다. 반칙이 선언됩니다. 주세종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남겠습니다만은 이승기와 김진수, 이승기가 낮게 깔아찹니다.
그렇습니다. 아,
고정훈 해설위원이 더 아쉬워하시네요. 밀고 올라가고 있는 이명주.
저게 지금 이명주 선수의 저게 장점이에요. 볼이 빼앗겼을 때 바로 프레싱을 가는 있어요.
김진수 오른발 슈팅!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또 슈팅을 하고 있네요. 이 김진수 선수가 이 골맛을 본 뒤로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강하게.
빠져나오고 있는 FC 서울입니다.
좋아요.
공격 숫자 전방에 2명, 조찬호 아크 정면에서 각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 번에 가야 돼요. 좋아요. 아, 지금도 논스톱으로
박주영에게 박주영 슛!
슛!
수비 맞고 굴절 어렵게 클리어.
황선홍 감독이 워낙 그 포항 스틸러스에서 저런 축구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FC 서울의 황선홍 감독이 추구하는 빠른 공격이 지금 나왔습니다. 좋아요.
왼쪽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왼쪽 측면 윤승원, 중앙에는 박주영이 있고요.
한 번에 지금도 늦었어요.
올려줍니다. 반대쪽으로 클리어.
늦었어요.
김민재,
늦었어요. 지금도 박주영 선수가, 지금도 윤승원 선수가 잡고 바로 크로스를 올렸으면 아쉽네요. 아니, 좋아졌네요.
박주영 돌아서는 박주영입니다. 다리 사이로 공을 빼냈습니다.
슛!
고요한 높게 떴고 슈팅 쳐냅니다.
슛! 슛!
다시 한번 슈팅 들어갑니다. FC 서울 윤승원, 오늘 경기 팀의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윤승원입니다.
윤승원!
스코어 1대0.
그렇습니다. 박주영 선수가 개인 플레이로 만들어냈어요. 지금 완벽하게 4명, 5명을 지금 드리블 돌파를 해서 지금 이명주 선수가 슈팅까지, 또 그 볼이 굴절돼서 나오는 거를 윤승원 선수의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았네요.
터치라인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올렸습니다.
빨라요.
로페즈입니다. 동료를 기다리다 올려줍니다.
슛!
슛! 정확하게 맞지 않습니다.
지금도 장윤호 선수가 어느덧 지금 1선까지 올라왔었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박주영 선수가 뭐 버텨주는 플레이라던가 패스를 받아주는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대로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017 18라운드 경기 FC 서울과 전북현대 전반전 스코어 1대0, 서울이 한 골 앞선 채 마쳤습니다. FC 서울과 전북현대 전설 매치 이제 후반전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화면 왼쪽이 전북현대, 오른쪽이 FC 서울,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김신욱의 헤딩, 후반 시작부터 김신욱 선수의 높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 최철순 올려줍니다.
좋아요.
슈팅!
아,
빗나갑니다. 이승기의 왼발 슈팅! 자, 이 장면은 PK 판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디오 지금 판독을 지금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서 그렇습니다.
영상 판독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PK가 지금 선언이 되는 것 같아요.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슛! 아,
리그 7번째 골을 터뜨리는 김신욱입니다.
지금도 PK가 양한빈 선수의 선택은 상당히 잘 떴어요. 그렇지만 볼이 땅으로 갔었기 때문에 지금 양한빈 골키퍼의 손에 닿지를 않았어요.
스코어 1대1. 전북현대가 후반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이상호 왼쪽 측면에 김치우에게 주고 들어가고 있는 이상호입니다. 중앙 선택 원터치 넣어줬습니다.
좋아요.
이상호, 이상호 크로스 시도 뒤쪽에서 이명주가 빼줬고 슛 막혀요.
이거거든요.
골키퍼 선방에 막혔던 박주영의 슈팅.
저렇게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득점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명주 선수가 처리하는 건 어땠을까요?
그렇습니다. 이명주 선수도 주는 것도 괜찮았지만 저 위치에서는 바로 본인이 선택을 했어도 괜찮았어요. 들어오기는 들어와요. 100%.
오른쪽 측면에서 이명주입니다. 대각선 패스를 빼주었습니다.
좋아요.
윤승원에게 윤승원 열립니다.
슛!
왼발 슛! 골대를 때립니다. 세컨 볼 접어놓고 슈팅!
슛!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웬일입니까?
홍정남이 공을 잡아냅니다.
지금 거의 90%까지는 완벽하게 축구를 만들어내는데 방점을 찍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김진수가 올려줍니다.
슛!
에드 헤더! 그러나 골대 옆으로 지나갑니다.
아쉽네요. 지금도 양한빈 선수의 선방이네요.
길게 올라왔습니다. 헤딩 떨어뜨려줬고 바운드 됩니다. 오스마리 머리 맞고 이재성 세컨 볼 경합 왼발 슈팅. 혼전 상황에서 이재성이 마무리까지 지어봅니다. 김신욱과 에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왼발로 감습니다.
좋아요. 슛!
헤더! 밀어냅니다. 혼전 상황에서 양한빈의 엄청난 선방이 나왔고 뒤쪽 빼줍니다.
양한빈 선수 슈퍼 세이브예요.
신형민!
아, 정말
지금은
그렇습니다.
김신욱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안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네요.
양 팀이 지금 완벽한 찬스들을 놓치고 있어요.
김진수가 코너킥 처리 높게 양한빈 쳐냈고 신형민 기다립니다.
슛!
왼발 슈팅 정면! 신형민 선수의 왼발 슈팅이 강력하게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훌륭한 슈팅이에요.
물론 정면이긴 했습니다만은 이 공을 바로 잡은 것에 또 점수를 줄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김신욱 카드가 적절한 카드일까요?
포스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지만 에두 선수 같은 경우는 스피드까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숙현 선수가 걸려 넘어지면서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이명주였고요. 고무열이 가슴으로 끊어냅니다. 클리어 정확하지 않습니다. 발이 조금 높았던 신형민입니다.
파울이에요. 아, 지금 경고 두 개예요. 지금
그렇군요.
발이 높았네요.
네. 그러면서 신형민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이제 남은 시간을 소화하지 못하게 됐고요.
오스마르 왼발 슈팅! 기습적으로 오스마르가 중거리 슈팅을 가져갑니다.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졌습니다. 중앙으로 올라오다가 대각선 밀어줬습니다. 아크 정면에서 접습니다. 이석현 좁은 위치에서 애매한 위치 슈팅!
슛!
골대를 또 한 번 때리는 FC서울!
아, 또 골대 맞네요.
왼발 크로스 올려줬고 윤일록 걷어냅니다. 오늘만 골대 두 번 FC서울!
아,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안 풀릴 수도 있네요.
이게 뭐 불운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 이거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김치우, 윤일록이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step over, 윤일록의 돌파, 윤일록이 찍어줍니다.
자, 늦었네요.
헤더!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약간 낮게 헤딩 돌려놓습니다. 가슴으로 받아놓고 슈팅!
골!
골!
극장골이 또 나오네요.
2대1! FC 서울이 다시 앞서 나갑니다. 2대1!
극장골이 그렇게 터지지 않던 골이 지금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박주영의 발에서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FC 서울이 다시 앞서 나갑니다. 후반 추가 시간 박주영의 리그 6번째 골이 터집니다.
오늘 상당히 컨디션이 좋았던 박주영 선수가 마지막에 FC 서울을 살리는 득점포가 나왔습니다.
그 전에 헤딩을 돌려놨던 이명주 선수는 복귀전에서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박주영이 오늘 경기 결승골을 기록합니다. KB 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017 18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FC 서울이었습니다.